예, 안녕하세요. 전성민대입니다. 그 강구조물 같은 경우는 이제 구조물이 반드시 공장에서 제작돼서 현장으로 오니까 접합이 생길 수밖에 없는 좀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접합들이 생기면, 그러니까 즉 접합부가 생기는데, 그 접합부를 만들기 위해서는 그 접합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볼트라든지 용접, 리벳 같은, 리벳은 이제 잘 사용하지 않지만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아니 지금부터 몇 가지 볼트와 용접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별로 볼트라든지 용접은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제가 지금 이렇게 찍고 있는 거를 듣고 아, 이런 게 있구나 하고 알고 난 다음에 강구조 설계책을 천천히 정독을 하시면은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우선 이 접합이 어떤 게 있냐면, 우리가 핀 접합이라고 많이 하죠. Shear connection이랑 moment connection, end plate moment connection, 그리고 이제 주각부라고 하는 주각부 같은데 base plate가 있고, 기둥을 잇는 column splice, beam splice, 그리고 강구조물에도 이제 구조물이 크게 되면은 expansion joint 같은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외에도 다양한 이제 접합이 있는데 그런 접합부를 만들기 위한 접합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볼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볼트가 이제 좋은, 볼트의 장점은 현장에서 누구나 쉽게 할 수 있고 퀄리티도 높게 나온다는 점입니다. 그러면 이제 볼트 접합에 대해서 이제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접합 방법은 일반 볼트 접합이랑 고장력 볼트 접합 같은 게 있는데요. 고장력 볼트, 이렇게 볼트 접합은, 일반 볼트 접합은 우리 이제 강구조 설계에서 사용하진 않고 handrail을 붙인다거나 액세서리 같은 거, ladder 같은 거 붙일 때 그런 때 사용하고, 우리가 이제 설계할 때는 보통 고장력 볼트를 이제 사용하고 있습니다. 국내 경우는 이제 대부분 마찰 접합을 사용하고 있고, 해외는 보통 지압 접합, 우리 bearing connection이라고 하는데 그 지압 접합을 해외는 이제 보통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볼트가 어떤 게 있냐면 이렇게 보시면은 고장력 육각 볼트가 있고 TS형 고장력 볼트가 있습니다. 고장력 육각 볼트는 우리가 이제 이케아 가구 같은 거 사도 많이 이제 볼 수 있는 너무 흔한 볼트입니다. 그리고 이제 TS 볼트는 뭐냐면은 torque shear 볼트라고 해갖고 볼트를 이렇게 조이고 어느 정도 이제 딱 조여지고 나면은 볼트가 휙 돌아가면서 이 핀이, 그 꼬리 부분이 부러지는 볼트입니다. 그래서 이제 장력이 도입됐는지 안 돼 있는지도 파악하기 되게 쉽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일상에서 이걸 어디 가면 볼 수 있냐면은 제가 최근에 가산 디지털 단지에 저기 협력업체에 다녀올 일이 있었는데 거기 가보니까 그 지하철 플랫폼에 TS 고장력 볼트가 사용된 게 많이 있더라고요. 이제 국내에는 이제 마찰 접합을 사용하니까 마찰력을 도입하기 위해서 TS 볼트를 많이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지하철 역사나 뭐 이제 지하철역에 가면 플랫폼들이 있잖아요. 그런 데서 좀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볼트의 이제 성질에는 F8T, F10T, F13T가 있는데 뭐 다른 건 보실 필요 없이 보통 F10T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그 볼트의 항복 강도, 인장 강도, 연신율, 수축률이 나와 있죠. 이거 한번 보시면 되고, 보시다시피 항복 강도가 900 MPa예요. 그리고 인장 강도는 1000에서 1200 MPa이고, 이것만 보셔도 상당히 고강도의 볼트인 재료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장력 볼트 호칭은 뭐 M20, M22, 24 이렇게 있는데, 가장 이제 실무에서 많이 쓴 게 20이랑 22인데, 24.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M20은 거의 써본 적이 없지만 저희 공부하시는 이 교재 같은 데는 M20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볼트 호칭에 따른 표준 구멍, 대형 구멍, 뭐 슬롯 구멍도 이렇게 구멍 치수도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볼트에 대해서 좀 간단히 알아보면은 이제 육각 볼트는 보시다시피 볼트랑 너트, 와셔 두 개로 이루어져 있고요. TS 볼트는 이제 볼트랑 와셔 하나랑 그리고 너트 하나 이렇게 쭉 이제 여기 보시면 와셔가 하나 적죠. 이런 형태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 옆에 응력 전달 기구에는 이렇게 볼트를 쫙 조임으로써 그 접합물이 이렇게 붙게 되죠. 어떻게 응력이 전달되는지 그림으로 좀 알 수 있게 쉽게 이제 표현을 해놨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접합부의 각부의 명칭을 볼게요. 일단은 볼트의 배치를 딱 보시면은 정렬 배치랑 업무 배치가 있죠. 보통 이제 불규칙 배치라는 말은 잘 안 쓰고 업무 배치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직관적으로 쉽게 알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딱 정렬로 돼 있는 게 정렬 배치고, 이제 플랜지의 폭이 좁거나 그 형강의 높이가 낮을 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정렬로 배치 못할 때 쓰는 게 업무 배치거든요. 그 명칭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이제 볼트의 거리, 그 간격이라고 하죠. 피치라든지 그 볼트 선의 그 볼트 줄의 간격, 그 게이지 라인이라고 하고 게이지 라인의 거리도 우리가 이제 피치라고도 하거든요. 그리고 측단거리, 연단거리.
이런 것들, 용어들은 이제 자꾸 보면은 처음에는 어색한데 이제 자꾸 보다 보면 익숙해집니다. 그래서 이번에 한번 봤으면은 다음번에 또 교재 강구조 설계 책을 보고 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는 볼트 접합의 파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괴는 일단은 그림을 보시면 알겠지만 A부터 볼게요. 이제 좌우에서 플레이트를 이제 플레이트가 됐든 접합물을 당기면은 볼트가 이렇게 가위 잘리듯이 전단 파괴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B번을 보시면은 접합물이 이제 총 3개가 이게 접합이 돼 있죠. 그러면은 접합되는 면은 2개잖아요. 그래서 이면 전단 파괴가 있고, 그리고 볼트를 위아래에서 잡아 당겨서 볼트가 뚝 하고 끊어지는 게 인장 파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D는 연단부 파괴라고, 볼트를 박아 놓은 다음에 쭉 연단부 거리가 짧을 때 이렇게 연단부가 파괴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리고 볼트 이제 측부 파괴라고 해갖고 볼트가 매우 그 접합면에서 매우 가까이 이렇게 연단 거리가 좀 짧게 나오는 경우에 이렇게 찢어지면서 파괴되는 경우가 있고, 이게 지압이랑은 달라요. 지압은 이제 우리가 흔히 좀 운다고 하죠. 이렇게 꾹 누르면 이게 뭐가 이렇게 쭉 쭈그러드는 모양처럼 파괴되는 건데, 그거랑 좀 다릅니다. F랑은. 그래서 측부 파괴가 있고 지압 파괴가 있습니다. 이런 게 있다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접합은 어떤 게 있냐면, 고장력 볼트를 꽉 조여서 마찰력을 도입하는 마찰 접합이 있고요. 옆에 보면은 제가 간단하게 미끄럼 설계 강도를 구하는 법을 나타냈는데, 이거는 나중에 연습 문제를, 예제를 풀면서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그 다음에는 제가 앞에 설명드렸던 지압 접합이 있습니다. 이제 해외에서는 마찰 접합보다는 전 지압 접합을 많이 썼는데, 지압 접합은 이제 볼트 자체의 전단과 인장력의 강도, 그 두 번째, 그리고 이제 모재, 플레이트라고 하죠. 플레이트의 지압 강도, 이렇게 두 가지를 검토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압 접합이 있고, 볼트가 인장력을 받을 때 볼트에서 인장력을 발휘하는 또 인장 접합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담으로 지레형 반력이라고 플라잉 포스라고 하는데, 그림을 보시면은 이걸 뭐라고 하면 조금 T 모양으로 돼 있는데 위쪽에서 이렇게 당기잖아요. 근데 만약에 두께가 두껍고 변형이 없을 때는 그냥 ET라는 힘을 당겼을 때 볼트에 그냥 T라는 힘, T라는 힘 이렇게 T가 걸리는데, 만약에 지레형 반력이 있으면은 그 반력에 대한 힘도 추가가 됩니다. 이런 게 있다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레형 반력에 대해서는 이게 좀 안타깝다고 해야 되나? KBC 2016이라고 하나요? 지금 최근에 나온 강구조 설계 책에는 왠진 모르겠지만 내용을 삭제를 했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학교에 다니면서 배웠었던 KBC 2009 강구조 설계 책에는 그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용이 궁금하시면은 도서관을 가셔서 KBC 2009 강구조 설계 책을 참고하시면은 학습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접합부의 거동 특성에 대해서 한번 같이 볼게요. 어찌됐든 볼트로 접합이 돼 있으면은 이제 힘을 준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어떤 경우에도 조금의 변이는 생깁니다. 그러다가 딱 A점에 도달했을 때 접합 마찰력이 사라지면서 이제 미끄럼이 시작되면 접합 상대 변이가 급작스럽게 늘어나면서 지압 응력으로 버티기 시작합니다. 지압 응력으로 버티다 버티다 어느 순간이 되면은 최대 하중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거를 이제 그림으로 표현을 한 거예요. 그리고 우측에는 그 옆에는 마찰면의 마감 상태에 대한 미끄럼 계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게 있는데 해외는 shot blast를 많이 쓰는데 국내는 흙피나 sandpaper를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보통 마찰면에서 우리가 미끄럼 계수는 0.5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내는 마찰 접합을 쓰기 때문에 장력을 잘 도입을 해야 되고 그거에 대한 검사도 필요한데, 장력을 도입하는 방법에는 너트 회전법, 보정 렌치 조임법, 대안설계 볼트 설치법, 즉 TS 볼트죠. 그리고 직접 인장 측정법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그림을 그리면서 설명드리면 좀 좋겠는데 지금 그럴 수가 없어서, 일단 너트 회전법은 너트를 120도씩 조여가면서 돌리는 거고, 보정 렌치 조임법은 우리 렌치가 있거든요. 그 렌치에 다이얼이 있어요. 그 렌치를 돌려가면서 장력이 도입됐는지 확인하는 거고, TS 볼트는 제가 맨 앞에서 설명드렸다시피 TS 볼트를 사용해서 pintel이 떨어지면은 장력이 도입됐다고 보는 거예요. 이 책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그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직접 인장 측정법은 와셔인데 좀 특이하게 생긴 와셔가 있거든요. 그래서 볼트를 쭉 꽉 조이면은 와셔에 있는 볼록한 돌기가 줄어들어요. 우리가 그걸 줄어든 걸 보고 아, 장력이 충분히 도입됐구나, 이렇게 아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간단하게 볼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다음번에는 용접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